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에이디 육십사 년 로마의 대화재 사건까지 약 삼십 년의 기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예루살렘 교회의 탄생과 함께 복음의 역사는 가속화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은 복음의 진전이 동쪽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마리아를 넘어서 안디옥을 중심으로 한 소아시아를 넘어 서쪽 로마까지 이르는 과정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위기와 반전의 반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복음의 역사를 가로막는 걸림돌들을 있는 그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거침없이 진전되어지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위대한 책입니다. 첫 번째, 복음의 역사가 시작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되었던 제자들과 유대교 지도자들의 방해와 대립이 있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고쳤다고 하는 이유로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자 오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헤드린 공회는 스데반을 성전 모독죄와 율법 모독죄로 판결을 내리고 거짓 증인을 세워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한 박해가 시작되자 이들은 유대와 사마리아로 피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이 어떻게 기록을 했습니까? 그 흩어진 사람들이 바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자 주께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회 내적으로 위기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했을 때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자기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던 헌신의 사람을 소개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 장에서 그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성령을 속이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육 장에서는 교회 안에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분배 과정에서 소외를 느끼니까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에게 불만을 표출한 사건도 나타납니다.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반전이 일어났는데 사도들은 해결책을 찾은 겁니다. 사도들이 교회의 일꾼을 세워 직분을 맡기고 사도들은 기도에 집중하고 말씀 집중했습니다. 이 결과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수가 늘어났다, 교회가 부흥했다라고 증거를 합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기자는 복음의 교두보라고 할 수 있는 안디옥을 소개하면서 바로 그곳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를 힘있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방인 선교가 시작되기 전에 바울의 회심과 바나바의 헌신을 소개하면서 복음의 증인으로 쓰임받기에 충분했던 사람들이다라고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드디어 안디옥 교회의 파송으로 첫 번째 전도여행을 떠났고 약 이 년간 갈라디아 지역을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다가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역사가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거침없이 진전되어 나가다가 복음 전도의 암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도자 사이에 갈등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바울과 바나바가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공의회의 결과가 은혜롭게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지를 다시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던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자 제안을 했던 그때에 전도자요, 교회의 지도자였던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 상황입니다. 이들의 관계가 어떤 관계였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십오 년간 동역자였습니다. 사도들에게 바울의 회심과 담대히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고 하는 것들을 예루살렘에 있었던 제자들에게 변호까지 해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소에 있던 바울을 초청해서 안디옥 교회에서 제자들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일 차 선교 여행 동안에 온갖 고난과 위험 속에서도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준 동역자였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바나바의 성품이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참 온화하고 착한 사람이었잖아요. 남을 세워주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본 이름보다도 별칭이 그 사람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바나바, 위로의 아들, 권위자. 그 정도로 남을 잘 세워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설명할 필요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고꾸라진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을 향한 그분의 열정과 그 비전, 참으로 위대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도 갈등이 있을 때 한순간에 멈추어버린 경험을 하신 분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반대해? 그래, 그러면 나는 그만하겠어 하면서 모든 계획을 백지화하는 사건이 우리 주변에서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분열하고 갈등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 밖에서 안타까워하는 성도들, 교회 문을 뛰쳐나간 분들도 제 주변에 많습니다. 아마도 신앙생활 하면서 이런 갈등의 현장에 있었던 성도들, 그리고 목격한 성도들이 여럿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분들은 참으로 눈물과 고통이 있었을 것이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바울과 바나바가 보인 의견 차이, 그 갈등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자신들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들을 다시 만나서 그들의 믿음을 세워주자, 또 새로운 전도의 기회를 얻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첫 번째 전도 여행 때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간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바나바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들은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 의견 차이로 서로 심히 다투었다 하였습니다. 바나바는 교회의 지도자라는 위치에 걸맞지 않게 갈라졌습니다. 결코 성숙한 모습이 아닙니다. 아마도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자기 주장을 내세우면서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굉장히 흥분했을 것입니다. 자기 의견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둘 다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것이고 서로의 관계가 친했기 때문에 헤어지는 것에 대해서 매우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옳았을까요? 여러분의 입장은 어떠십니까? 그런데 사도행전 기자는 누구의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거인이고 바나바는 어수룩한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의 생각이 옳았는지 사도행전은 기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갈등이 있은 후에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거침이 없었다고 증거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새로운 동역자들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 전도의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바울은 바나바와 헤어지면서 디모데를 만나게 되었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계속해서 복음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갈등이 나쁜 겁니까? 심하게 말하면 갈등이 죄입니까? 갈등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갈등을 해결할 때 죄를 잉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갈등 상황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현실은 어느 한쪽 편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 위에 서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누가 옳고 그르다는 것을 평가하는 것으로 갈등은 끝나지 않습니다. 법정에서 아무리 정당성을 인정받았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의 아픔과 상처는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가 그리스도를 위한 흔적으로 바뀌어져 있을 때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은 다시 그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갈등을 정당화하고 싶지 않습니다. 분명 성경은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서로 돌아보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섬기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어 갈라졌다고 하는 것은 지도자였지만 그들에게도 연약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잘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연약함도 제가 변명해 주고 싶지 않습니다. 갈등을 합리화하는 것도 아닙니다. 갈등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고도 해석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것조차도, 이 상황도 복음의 진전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 복음은, 복음은 바로 이 상황을 뛰어넘는, 이 갈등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사도행전은 누누이 위기와 반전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의 역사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교회에서 문제가 일어나 두 파로 갈라져 다투고 있는 교회들을 자주 봅니다. 교회가 둘로 갈라지게 되는 경우가 허탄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청빙해서 각각 자기의 교회를 세워갑니다. 아무리 정당하다 하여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하여도 지금 겪고 있는 교회의 분열과 사람들과의 관계들이 깨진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분열로 인해 아픔과 상처를 끌어안고 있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누가 옳은지 무엇이 옳은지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계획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겸손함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교만해서 남의 인생까지 내가 주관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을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갈등으로 아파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전한 복음의 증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습니다. 바나바가 애초에 바울에게 제안했던 것은 그들이 이미 세운 교회들을 방문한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다른 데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헤어지게 된 것을 마음 아파할 것만이 아니라 이제 받아들이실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때로는 이렇게 수동적인 수용이 필요합니다. 전혀 예기치 못했고 마음에 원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졌으니까 우리도 갈라질 수 있다라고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중요한 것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 그 선택, 그 믿음이 요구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도 없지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음을 믿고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내 남은 여생 아름답게 쓰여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할 때 세상과 그 어떤 환경과 그 어떤 사람도 줄 수 없는 하늘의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나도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저와 여러분이 아름답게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많이 아픕니다. 교회 생각하면 눈물이 흐릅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분열이 나는 아픔이 있지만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은혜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온전한 헌신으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쓰여지기만을 갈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성령님 깨닫게 하셔서 성령님 확신케 하셔서 복음의 증인들로 남은 여생 살아드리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